저희가 제휴되어 있는 보험사예요. 생명보험은 지금 열여덟 개 생명보험사를 판매하고 있고요. 손해보험사는 지금 열한 개 보험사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생손보 합쳐서 저희가 삼십 가지 정도의 보험사의 설계를 다 할 수 있는 자격이 있기 때문에 고객이 어떤 걸 의뢰했을 때 저희는 생명보험, 손해보험 그 중에서도 좋은 상품을 비교 견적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의 주요 지원 시스템을 한번 볼까요? 프라임에셋 팜스, 인터넷 네이버 블로그 이런 거 찾아보시면 팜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들 올라와 있는 걸 보셨을 거예요. 팜스라고 하는 거는 저희의 입사한 직원들이 모두 다 볼 수 있게 인사나 조직관리, 수당, 계약관리, 고객관리, 마감관리 등 보험 설계나 이제 판매를 하고 관리자로서 일을 할 때 필요한 모든 시스템이 팜스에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공정하게 전부 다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도 중간에서 장난을 칠 수 없다라는 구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비교 견적을 저희들은 많이 하잖아요. 솔직히 한 군데 보험사 뽑기도 어려운데 비교 견적 시스템이 없다면 고객한테 이거를 해드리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저희 팜스 안에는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도 비교 견적을 할 수 있게끔 시스템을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상품별 비교보기라고 해서 매월 본사에서 상품별 비교, 그리고 어떤 회사가 좋은지 어떤 담보가 좋은지 등의 요약본들을 다 만들어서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직접 개별적으로 알아볼 필요 없이 회사에서 정리를 해주기 때문에 저희는 월 말이나 월 초에 이 자료 하나만 보고도 이번 달에 어떤 상품이 제일 좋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교육 지원 시스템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팜스 안에 들어있는데요. 저희는 사이버 교육센터가 아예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든 경력이든 내가 수시로 언제서 어디서나 찾아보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팜스에 들어와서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카톡이나 이런 걸로도 저희가 사이버 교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 전산 시스템으로 모든 교육이 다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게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명한 프라임에셋, 보험 설계사가 입사를 할 때 제일 걱정하는 것이 이 회사가 정말 투명하게 운영을 하느냐라는 거예요. 솔직히 내가 얼마를 받고 일을 하는지도 모르는 설계사분들이 상당히 수가 많이 계십니다. 적어도 내가 열심히 일을 했는데 얼마를 벌고 무엇 때문에 얼마가 나왔는지 정도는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수수료를 알아보겠습니다. 저희는 모집 수수료와 시책이 있고요. 그리고 영업관리 수수료가 있어요. 직급에 따라서 아무래도 누구에게 관리를 해주다 보면 관리 수수료가 있겠죠? 그리고 지사장이 되면 지사장 수수료가 또 따로 나가고요. 본부장 되시면 본부장 수수료도 따로 나갑니다. 그래서 내가 영업한 모집 수수료 시책 이외에 관리 수수료도 같이 지급된다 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모집 수수료율이 어떻게 되는지가 궁금하실 거예요. 저희는 이제 생손보 장기라고 해서 일반 에프씨, 생명보험이나 손해보험 한 개만 가지고 계시, 자격이 한 개만 있으신 분들을 일반 에프씨라고 하고요. 위촉 에프씨는 생손보 자격이 두 개 다 있으신 분들이에요. 위촉 에프씨 기준으로 생손보 칠십 퍼센트, 팀장은 칠십팔 퍼센트, 지사장은 팔십칠 퍼센트, 본부장은 구십칠 퍼센트 이렇게 영업 규정집에 정해져 있습니다. 이 프로테이지는 규정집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규정집이 변하지 않는 한은 계속 똑같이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는 본사가 해당 설계사에게 시책과 영업수수료를 직접 지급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시책 같은 게 굉장히 문제가 많이 돼요. 수수료율도 그렇지만 시책도 중간 관리자께서 본사에서 일괄 받아서 지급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프라임에셋은 그렇지 않다. 시책을 모두 본사가 백 퍼센트 해당 설계사에게 지급한다. 굉장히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누구에게나 열린 기회라고 하는데요. 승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에프씨 칠십 퍼센트를 받다가 팀장이 되시면 밑에 에프씨 세 명이 있으시면 팀장이에요. 프로테이지 칠십에서 칠십팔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지사장님이 되시면 위촉 에프씨 밑에 일곱 명이 있으셔야 되고요. 팔십칠 퍼센트의 수수료율로 올라갑니다. 본부장님이 되시면 구십칠 퍼센트의 수수료를 받으시면서 위촉 에프씨는 스무 명이 있게 됩니다. 제일 좋은 게 누구에게나 열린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학연이나 지연 등으로 내가 승급을 못하거나 어떤 리스크 때문에 승급을 못한다고 하면 계속 계속 영업을 해야 되는데 평생 영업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관리자로서의 관리를 하시겠습니까? 학력이나 재산, 지역, 지위, 나이, 인맥 다 필요 없습니다. 열정과 노력만 있다면 프라임에셋에서는 누구나 본부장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관리 수수료라고 하는 게 발생이 되는데요. 영업관리 수수료는 내 밑에 조직을 내가 관리를 했을 때 수수료를 받는 거예요. 팔에서 삼십이 퍼센트 직급에 따라서 수수료율이 달라지겠죠. 내가 많은 에프씨들을 관리하게 되면 그만큼 수수료가 더 올라갈 것이고 적은 에프씨를 관리하면 그만큼의 영업관리 수수료가 발생하겠습니다. 영업관리 수수료의 체계는 팀장, 지사장, 본부장 이렇게 나눠져요. 그냥 에프씨인 경우에는 영업관리 수수료가 따로 나가지 않겠죠. 관리하실 분이 없으니까요. 팀장과 지사장, 본부장이 되시면 밑에 있는 직급에 대한 차익 부분에 대해서 수수료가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 외에 별도로 또 따로 분할 수수료가 나가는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입사를 하시게 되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팀장 오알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월 백만 원 매출을 했어요. 밑에 산하 직원들이. 그러면 육십구만 칠천 원, 약 칠십만 원 정도의 영업관리 수수료를 급여 외로 받아가실 수 있게 됩니다.
저희 이게 급여 명세서예요. 급여 명세서를 보면 여기 실지급 금액이 나오고요. 우리가 신계약 수수료가 얼마인지, 유지 수수료가 얼마인지, 시책이 얼마인지, 그리고 영업관리 수수료가 얼마인지 이렇게 항목별로 자세하게 세세하게 나와 있어서 이 세부 내역을 들어가시면 내가 어, 몇 월 달에 어떤 계약으로 얼마를 해서 얼마의 수수료를 받는지까지 계산이 한꺼번에 다 본사에서 일괄적으로 내려줍니다. 자, 앞에서 팀장 수수료 보셨어요. 이제 본부장님이 되시게 되면 오알로 얼마의 수수료를 수령하시냐 보면요. 월 천오백만 원 매출했을 경우에 본부장 영업관리 수수료는 약 천칠백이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거는 순수 영업관리 수수료예요. 내가 매출을 더 하신다 그러면 급여는 더 원하시겠죠. 그래서 본부장님도 똑같아요. 앞서서 보셨던 팀장이나 에프씨나 급여 명세서는 다 똑같습니다. 누구나 똑같아요. 본사에서 일괄적으로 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얼마를 받았는데 내가 매출을 얼마 했고 시책을 얼마 했고 영업관리 수수료를 얼마 해서 얼마가 됐다라는 거는 다 똑같습니다. 에프씨나 팀장이나 지사장, 본부장 모두 다 똑같은 급여 명세표를 받아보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아이, 본부장 되려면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 저는 언제 저렇게 많이 돈을 벌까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자, 저희 승격 기간을 한번 보실까요? 평균 본부장까지로 가는 승격 기간이 삼십오 개월이라고 합니다. 약 삼 년 정도면은 올라가실 수 있다고 보죠. 물론 이거는 개인이 굉장히 열심히 하셨을 때예요. 그냥 나 가만히 있다고 본부장으로 올려주지 않습니다. 연령대를 한번 볼까요? 저희는 최저 스물아홉 살의 본부장님이 계십니다. 최고는 육십 세의 본부장님도 계십니다. 연령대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워낙 많은 인원이 있다 보니 어, 지금 본부장님도 굉장히 많고 승격 기간도 각장각색, 뭐 빠르신 분은 일, 이 년 안에도 본부장까지 올라가신 분들이 계세요. 본인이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는 여하에 따라서 승급은 언제든 가능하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jump up이라고 합니다. 물고기가 작은 어항에서 큰 어항으로 jump up을 하죠. 이유는 뭘까요? 더 넓은 세상으로 가기 위해서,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그렇죠. 아무래도 저희가 일을 하는 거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봉사활동 하려고 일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기왕에 보험 설계사로 일을 하신다면 좀 더 큰 회사에서 내가 정확하게 얼마를 받고 그리고 고객한테 얼마나 좋은 상품을 권해줄 수 있는지 여부를 좀 따져보시고 회사에 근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존의 전속 설계사분들이 지에이로 이직을 하시기 위해서 여러 군데 면접을 보시고 다니시는 걸 많이 보셨는데요.
저희 프라임에셋에 오셔서 얘기를 들어보시고 실망하셨던 에프씨 분들이나 팀장 지사장님들은 거의 없으셨다고 보면 됩니다. 다만 이제 어떤 사람들과 같이 근무를 하느냐 이런 여부와 지역적인 거리나 이런 것도 따져보시겠지만 일단 투명한 수수료와 그리고 누구나 승급 가능하다는 이 메리트에 굉장히 많이들 문의를 주십니다. 혹시라도 프라임에셋 궁금하시거나 입사 상담을 원하신다면 연락주세요.